이번 겨울에 나무네 가족은 할머니 댁에 내려간 기념으로 해남의 공룡박물관을 찾았어요. 요즘 공룡에 푹 빠져있는 도연이를 위해 준비한 박물관 투어랍니다. 박물관 입구에는 귀여운 공룡 마스코트들이 맞아주고 있었어요.
앞에 가봐, 티라노사우루스.
입구에 들어가면 바로 보이는 에이알 공룡실이에요. 어플을 깔면 공룡이 살아 움직이는 것처럼 보인다고 해서 어플을 깔아보았어요. 와, 화산 폭발하고 티라노사우루스가 살아 움직이네요. 틸로사우루스가 할머니를 잡아먹을 것 같아요. 어, 무서워. 박물관 벽도 참 재미있게 꾸며놓았는데요. 여기 모래놀이 체험도 있나 봐요. 본격적으로 박물관 안으로 들어가 보았습니다. 다양한 화석들과 설명들이 많았는데요. 아직 나무가 이해하기에는 어려웠어요. 박물관 바닥에는 공룡들의 발자국을 볼 수 있도록 유리로 만들어 놓았는데요. 아직 도연이는 이곳이 좀 무서웠던 것 같아요. 도연이가 가장 좋아하는 공룡 중에 하나인 스테고사우루스의 모형도 있네요. 집에 있는 공룡책에서도 나오지 않았던 내용들도 설명이 잘 적혀 있어서 공룡을 더 공부하기에도 참 유익했던 박물관이었어요. 책에서 봤던 스테고사우루스의 꼬리에 달린 뿔을 실제로 보더니 너무나 신기해하는 도연이었어요. 이번에 나오는 공룡은 뿔이 세 개 달린 트리케라톱스예요. 그 옆에는 사나운 공룡의 포식자 티라노사우루스의 모형이었는데요. 티라노사우루스의 모형은 실제로 다른 공룡들의 모형보다 훨씬 더 큰 것을 볼 수 있었어요. 도연이가 가장 좋아하는 공룡이 티라노사우루스라 할머니 할아버지에게 설명해 주기도 했답니다. 박치기 공룡을 실제로 박치기 하는 것처럼 머리를 붙여놓은 것도 재미있는 부분이었어요. 한참을 바라보는 도연이에요. 아직도 공룡이 살아있다고 믿는 도연이는 살아 움직이는 공룡을 보여달라며 계속 공룡을 찾아 나섰어요.
중생대 재현실로 들어가니 뼈 모형이 아닌 어, 실제 공룡 같은 모형을 전시해 놓았는데요. 티라노사우루스가 움직이는 모습을 보더니 도연이는 아빠 손을 더 꽉 잡고 공룡을 관찰했어요. 바로 옆에는 초식동물인 브라키오사우루스가 움직이며 도연이를 반겨주었어요. 위에는 프테라노돈이 날아가는 모습을 하고 있네요. 어룡들을 전시해 놓은 관도 있었는데요. 영상으로 재현해 놓으니 실제 같았어요. 잠시 영상을 감상해 볼까요? 처음엔 모사사우루스. 와, 암모나이트도 떠다니네요. 음, 이 공룡은 어떤 공룡일까요? 목이 아주 긴 엘라스모사우루스. 마지막에 나온 공룡은 바로 틸로사우루스였어요. 중간중간 이동하는 와중에도 지루하지 않게 공룡들의 모습을 영상으로 재현해 놓은 부분도 흥미로웠어요. 지하에는 어린이 공룡 나라라고 어린이들이 놀 수 있는 조그만 놀이터도 마련되어 있었어요. 넓지는 않았지만 잠깐 아이들이 놀기에는 좋았던 장소인 것 같아요. 날씨가 좋았다면 야외 볼거리가 더 많았다고 하는데요. 체험관도 가지 못하고 야외도 나가지 못해 아쉬웠지만 할머니 할아버지와 즐거운 공룡 박물관 여행이었답니다. 끝!